반갑습니다. 해적왕티비 흑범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이 옆에 있는 친구는 누구지 몰라도 내 세트장에 와가지고 쳐들어왔는데 자기소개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흑범 아들 달군입니다. 오늘 저를 게스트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 아,
<laughs> 아, 아버지 술 마신 사람 처음 봤네. 아, 이놈 자식 봐라요.
아, 제가 아버지인데, 음, 그럼 제가 존칭을 흑범 형님으로 해도, 아!
형님!
아! 아, 잘못했습니다. 아, 아,
어, 이놈 자식 봐라. 아, 형님 좋아하네, 진짜 이놈 자식. 아, 무섭네.
아, 오늘 저희가 여기 운치가 좋은 움막에서 먹을 음식은 바로 삼겹살에 기름을 둥둥 띄워가지고 그 안에다가 바로 김치를 넣어가지고 소맥을 멋지게 우리 흑범 형님과 말아 먹을 겁니다.
아, 내 자리가 뺏어갈라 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아, 일단은 제가 일단은 삼겹살 굽기 전에 우리가 기본이 술 아닙니까, 아버지?
아, 일단 뭐, 아들과 술 한잔 하도록 해보자, 그러면.
예?
아들, 술 한잔 따라봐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또 이래가지고 딱 보면, 와, 저 올림픽, 올림픽 중에 올림픽.
한번 말아보면 내가 먹어볼게. 뭐, 하여튼간에. 아, 야, 하여튼간에 이거 뭐, 어, 안주도 없는 술 처음 먹어본다, 야.
아, 올림픽 아닙니다. 아니요, 아, 고기, 다 이래가지고 사.
참말로요. <laughs> 내가 눈물을 많이 먹고 사니까 이슬도 좋아한다.
예?
<laughs> 이놈 잡아라, 야. 여기 안 되겠네. 어디다가 물을 짝짝 뿌리고 그러네, 야.
예.
참말로.
아, 딱 이래가지고, 샤.
이상한 놈이네, 이상한 놈이네.
소맥 딱 멋지게 말아보겠습니다, 아버지.
아,
아, 멋지게 한번 이거 한번 따주십시오.
아, 내가 이거 하늘 가진 사람이지. 옛날에 술 때, 야, 바로 이거, 바로 가.
어우, 좋아, 마셔.
오, 야.
우와! 야, 아버지 오지 말고 지금 나오네.
어? 이런 놈 처음 만나.
와,
자, 빨리 목지를 한잔 먹자. 이야.
아,
아, 아니, 먹는 술 맛있습니다. 자, 한잔 더 먹겠습니다.
아, 진짜 드시다. 아, 좀 내도 같이 먹자.
안 돼, 두 잔 내가 먹어야겠다.
아, 씨. 야. 언제, 언제 먹습니까?
아, 아.
<laughs> 언제 두 달 냈긴데. 저도, 저도 한잔 하겠습니다.
좀 대다 먹으면 될까요? 그래, 알았어. <laughs> 맛있는 건데. 그래, 아버지한테, 하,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저, 저, 품을 때 저, 저주를 보고 있어. <laughs> 이상한 사람, 제가.
아, 이제 고기를 좀 구워봅시다. 아,
안고 옵시다. 아따, 야, 두잔 먹기 쏙 이게 좋네. <laughs>
아, 이게 또, 아, 또, 멋지게 장갑 한 끼, 끼가지고 제가.
아니, 한번 끼워보지, 그럼.
<laughs> 예?
<laughs>
아, 따라 좀 하지 마시라.
아니, 아니, 아, 내가 술 먹는 것도 따라가더만 이상한 사람이야, 이 사람.
예?
참말로.
삼겹살. 직접 잡아온 건 아니고, 하나로마트에서 사왔습니다.
예.
고기 좀 얇지 않습니까, 이거?
예, 어, 뭐, 얇게 썰어서 뭐, 뭐, 짝짝 꼽으면 됩니다. 이야, 바로, 바로 짝짝 되겠는데, 이거는. 야, 이거, 이걸 내가 벌써, 이거 막, 거리가 꽤 나갔다 보니까. <laughs> 역할 거 있는 거지네. <laughs>
<laughs> 이거 뭐 젓가락도 아니고, 삼겹살. <laughs> 이게 뭡니까? <laughs> 삼겹살이 이게 뭐냐고. 와.
삼겹살이랑 뭐, 목에살에 가네, 막.
이 삼겹살이. <laughs> 나라, 내 끼다. <laughs> 이거 껌도 아니고.
진짜 죽입니다, 이거.
야, 이런, 이런 거 꼽으면 됐지, 뭐.
아, 또 진짜, 제, 어, 참말로.
대충 꼽으신 뭐.
아! <laughs>
야, 삼겹살 지글지글 끓고 있습니다.
삼겹살, 이런 삼겹살이 어디 있습니까?
무슨 이런 삼겹살에 껌 삼겹살도 아니고. <laughs> 이 삼겹살 이리 얇은 놈, 와.
아이고, 막, 이게 또 두루치기 비슷해.
아, 한잔 합시다, 일단. 아, 일단 뭐, 안주 없이.
뭐, 뭐, 아니도 또 하나 해보자.
아, 아주, 아주 제가 드리겠습니다. 고기가 오기 전에.
그, 야뭐 몰라, 아버지 예비라고. 아, 맛있다.
아. 아들 먼저 한 입 먹었으니까, 이제 아버지분 한 입.
아, 이걸 거꾸로 된 건데, 안 몰라요. 안 몰라요. 아, 한번 먹어볼까?
아, 아. <laughs> 와. 제가 또, 예?
이렇게 하네요. 조금 한다고.
제가 또 남의 가위제비 아닙니까? 예?
예, 오이 머리카락 가위.
한번 잘라줄게.
<laughs> 흑범을 잡아, 흑범을.
<laughs> 잘랍니다.
아, 이야. 오늘 괜히 내 세트장에 와가지고 참말 힘들게 만드네.
자, 뭐.
아, 이, 이 소리 나와 보고.
알겠습니다. 소맥을 한번 말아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또 멋지게 한번 따주십시오, 아버지.
아, 따겠습니다.
흑범 형님 아닙니까?
이제 앞에, 앞에는 이렇게 따는데, 이제 뒤로 한번 따보겠습니다. 뒤로. 이제 뽕 오기에서 뽕. 놀래미 봐세요. 어디 놀래미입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이고, 식었습니다.
아, 좀 뭐합니까?
길이, 길이 좀 식어가지고, 아이고, 아까 빨리 따야 되는데, 길이 식습니다.
아,
자, 시작합시다. 아, 또 손이 떠네, 떨어. 참말로. 많이 드시는 것 같네. 손도 떨고. 있어?
인수는 뭡니까?
<laughs> 아, 웃으란 소리입니다.
일어서라고요? 예?
<laughs>
아,
야, 소, 아, 소,
야,
야, 소, 소, 소주 그지 짝짝 쏘입니다.
야, 야, 병광생이다, 병광생.
아, 너무 그러면 안 됩니다. 아, 한 잔 먹고 마음을 달래고.
아,
아, 아 고기는 이게 저기 술만 이래 먹어도 될지 모르겠네. 고기 한, 아,
거기, 거기 손을 쭉, 쭉 드시면 됩니다. 익었습니다.
아니, 그 그만은 참말로. 또 이까지 그만해. 에헤헤헤.
아, 익는 소리가 죽입니다.
예, 있는 소리 지깁니다.
언제 또 한 잔 먹습니까?
<laughs> 어, 원래 그, 저, 저, 흑법은 항상 그 먹는 외로움 때문에 그 잘 보여주지 않으니까 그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드실 만큼만 드시면 됩니다.
예? 아, 아, 아버지 먼저, 제가 또,
예.
아버지 싸드리겠습니다, 이거.
아이고, 뭐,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노릇노릇하게 익었습니다, 이거.
자, 이 김치 올려주세요. 야, 자, 야.
아, 아, 제가, 제가 한 입 드리겠습니다.
아유,
와, 이거 보십시오. 와, 김치. 한 입. 아!
어!
어, 음, 음,
이놈의 자식이 아버지한테 하기 싸줄지도 모르고, 내 아들이 하면 진짜, 아이고, 아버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이게. 자,
음.
자, 아들, 내가 이렇게 보인다.
<laughs> 와, 아, 맛있습니다.
음.
아, 맛도 좋고, 운치도 있고, 참말 좋네요. 네.
아.
네, 알겠어요.
아, 오늘 고춧가루 좀 먹는데 이해를 해주십시오. 내가 야당을 좀 닦아가면서 먹겠습니다.
음, 한잔 합시다.
네. 아, 맛있네요.
아, 아,
참 노릇노릇합니다.
아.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아, 진짜.
저는 항상 좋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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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만 좋습니까? 내일 좋지, 뭐. 인생은 무엇인가? 청춘은 즐거워.
<laughs> 청춘은 즐겁다. 청춘, 청춘이라 하기에는 나이는 좀 많이 드셨지 않습니까?
예? 아, 마음은 청춘입니다. 이빨 청춘.
이빨 청춘, 아.
이빨 청춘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이야.
음,
이렇게 된 김에,
음, 말씀 많이 해봤어. 뭐, 먹지 말고.
깨, 게임 한번 할까요? 예? 술 게임 한번 할게요.
아,
예?
음,
이 보입니까?
보자.
여기서, 아, 봅시다. 이따가, 어, 소주를 한 잔씩 따라서, 이 소주잔이 가라앉으면은 먹, 먹는 겁니다.
야, 야, 그럽시다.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드리면 하지 말라니까. 사람 앞에 드리면 기분 나쁘다는 거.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들이 아버지한테 드리면 그 어디 에이, 참말로.
<laughs>
이빨 빡빡하고.
뭐라고? 일장이 빡빡하다가.
알겠습니다. 자, 자, 이거, 아버지, 저, 제가 먼저 한 잔 따랐습니다.
있어.
여기, 여기 따라서 이게 깔아앉으면은 끝나는 겁니다. 여기 살 따라 보십시오, 이게.
뭐야?
여기다가, 따라, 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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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깔아앉았습니다. 와.
아, 내가 이 나무잖아, 이거.
음, 아, 아, 잠시만요.
아.
또, 우리 아버지를, 이렇게 아들이 술을 이렇게 먹일 겁니까? 제가 한번 해야지.
아유, 아들을 그 건강을 생각해. 내가 아버지는 똑같이 뭐 사오십 년 먹었는데, 뭐 아들은 이제 째게 먹었는데, 내가 먹고 뭐.
음, 아, 아닙니다. 아, 예, 딱 보면은, 아버지가 한 이 정도 먹으면 제가 대신 먹어줘야죠. 제가 흑범만의 흑기사니까 이거 마시는 대신 소원 하나 들어주십시오.
어, 말씀해 보십시오.
일단 마셔보고 소원 하나.
들어드릴게. 먹어봐야 맛을 알지.
아, 알겠습니다. 바로.
아니, 고춧가루 좀 떼고 이야기해서. 참말로 미치겠네.
아우, 뭐, 고춧가루 때리는 사람 긁어비는데. <laughs> 아, 봐라. 아, 한잔 해! 자!
뭐 혼자서 잘해. 뭐 짝짝하네. 어이구. 아. 박수 한번 줄까요?
아, 좋네요. 아, 아버지. 근데 진짜, 아, 네.
네.
약간, 소원은, 진짜 솔직히 너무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네.
소원을.
아, 그럼 해보세요, 말씀을.
아, 진짜 너, 너무 해보고 싶더라고, 이거를.
이제 장가까지 벗었는데 한번 해보소, 그거.
에, 수염 하나 딱 한 털만 <laughs> 뽑으면 안 됩니까?
아니, 근데 수염을 뽑으려고 하면은, 니 해적, 해적의 그 왕인데, 지금 내가 볼 때 수염을 뽑으면 하면은, 내가 흰 수염이 한 세 개 정도 났는데, 한 개 뽑았어.
예? 알겠습니다.
뽑으려고 하면 참 힘들겠다. <laughs> 흰 수염 하나 뽑았어. 잘못 뽑다가 코피 터져. 알았지?
아!
어?
<laughs> 여러분, 흰 수염이 아니라 검은 수염 되게 뽑았습니다.
와. 아.
<laughs>
이걸 이해를 좀 해야 됩니까? 말이야. 주장기려고 잡아뺄까,
아, 이거 방송 아니에요. 아, 왜 아들을 잡아입니까?
너무 아파요. 참말로 아들님께 좀 이해를 많이 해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의리에 주먹 한번 쳐주십시오.
이주못 쳐.
어, 알겠습니다. 살살 타.
맞아.
오케이. 제가, 제가 또 해병대 출신 아닙니까? 아, 내가 또 해병대 출신 또 보여줘야 되나, 이거. 아.
몸은 좋다면은 해병대 아니다, 이거.
예?
아, 그러네.
해병대 출신 아닙니까? 아.
어제 그 해병대 옷도 파는 사람이 있는갑네. 어이, 내는 뭐 아들 해병대 절대 안 보내는 니 혼자 갔다 왔는갑다. 야, 참말로 이상한 동네네, 이 동네.
<laughs> 야, 저 해병대 아닙니까? 아, 여러분, 사실 저는 남해에서 금산 복곡부대 상근 나왔습니다. 타!
상근.
상근 아닙니까? 방, 옛날처럼 방이, 방이.
아, 상근. 아, 상근이. 아니, 아, 아, 방이. 아, 아, 아.
어, 옛날처럼 방이 아닙니까?
야동아 상근이 원래 그, 개도 상근이 있다. 이름이 상근이 좀 좋네.
어우, 뭐, 아들한테 개가 뭡니까? 아버지, 그래. 아버지만의 개. 우리 달군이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어, 그래, 해봐라. <laughs> 야, 나.
알겠습니다. 와, 이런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잔을 따라주는데, 와, 이게 감동인데. 약간 뭐 혼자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술 맛있다?
<laughs> 방금, 방금, 방금 뭐라 했습니까? 한번 더 해주.
술 맛있다? 술 맛있다?
알겠습니다. 해적왕티비 파이팅!
하지!
아, 좋네요. 이게 고기도 좀 많이 묵으니까. 아, 음.
맛있습니다.
아, 오늘 이 고기를 해가지고 많이 먹습니다.
어, 고기 잘 먹네. 내는 고기, 고기 그래 안 먹습니다.
와, 혼자 장갑 묻겠다.
아내는 고기, 고기 그래 안 먹는다니까. 우리 부끄러움 해가지고 잘 먹습니다.
<laughs> 해파랑 살짝 왜 내밉니까? <laughs> 야. 아, 여러분. 아, 이게 진짜 우리 흑범 형님과 찐 곳에서 좋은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한잔 하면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잔 또 드리겠습니다. 이제 소주도 이 정도 남았고.
오늘 우리 아들과 같이 해서 좋고, 건강해서 좋고, 또 나름대로 머슴에답게 살아서 좋습니다. 오늘 이 열정을 담아가지고 해적왕 티비 흑범은 화려하게 멋지게 뻗어 나가겠습니다. 어, 한잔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원래 술은 마시면 취하는 게 술이요.
예.
뺏겨졌어.
예. 마지막 잔 한잔 하겠습니다.
내 옆에 붙여줄게. 그러면 안 묻어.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경치 좋은 음악에서 아들과 함께
아버지와 함께, 함께 해서 좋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으아!
<laughs>